더 추가되면 추가될수록 좋은 겁니다. 여러분, 우리 청지기 훈련 집회 때 여러분들이 뜻하신 바가 있으시면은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레슨을 배워서라도 얼마든지, 그럼 자신도 향상되고 또 하나님께서 큰 영광을 받으시니까 얼마나 발전을 주실 겁니까? 여러분 자녀들도 그렇게 악기를 잘 가르쳐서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면 참 좋겠습니다. 오늘 예배 끝나고 우리 여선교에서는 임병란 모매님에게 잡섰든지 안 잡섰든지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우리 먹는 대로 접시에다가 딱 엎어가지고 여러분 꼭 점심 배달을 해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오후에 다음 주 화요일 날 손재근 모매님이 전신 마취를 해서 척수 수술을 하니까 의사들도 나이 많은 분들에 대해서는 전신 마취를 굉장히 꺼려합니다. 그래서 기도해 주시고요. 그래서 제가 지난 주간에 심방을 가려고 그랬는데 내가 감기가 심해서 또 병약한 분들 옮길까 봐 제가 못 갔는데 오늘 오후에 제가 점심 식사하고 가려고 합니다. 집사님들 생각으로는 집사님들은 다 같이 갔으면 좋겠다. 다른 날 여러분 시간 비어서 가기가 힘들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오후에 가기를 원하고 또 함께 가기를 원하시는 분, 찬양대원들은 제외됩니다. 찬양대는 우선적으로 찬양 연습을 해야 되니까 그런 분들은 교회 스타렉스로 차 좋은 차입니다. 다 울산까지 모시겠습니다. 여러분 점심 식사하고 한끼 병든 자를 돌아보고 또 기도해 주면 얼마나 손재근 모매님이 위안을 가지고 수술하겠습니까? 위에서 그렇게 해주시면은 참 감사하겠습니다. 우리 김기훈 감독은 지난 월요일 날 서울로 이사를 했습니다. 여기 부산에서 강의하던 거 방학을 맞이해서 이제 다 그동안 중간에 그만둘 수 없어서 다 하고 이제 서울로 올라서 서울에서 새로운 특별 시나리오 작사 작법, 영화 기법 이런 거 강의하는 데를 찾아서 강의하면서 연세대학교 내년에는 2학점 일주일에 2번씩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만 교수로 임용이 될 수도 있고, 그래서 연세대학교 힘든데 그래도 합격을 해서 1년 동안 마쳤고, 그래서 지난 월요일 날 이사를 갔습니다. 왜 광고를 드리냐 하면 왜 목사님 아들은 교회를 안 오노 이럴까 봐 내가 미리 그런 궁금증 풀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나이가 40이 됐지만은 그 이삿짐을 더블캡으로 옮겨주고 내려올 때 마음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. 왜 안 좋느냐 하면 집을 하나 얻었는데 진짜 조그만 방이래 가지고 그 전 주인이 청소도 안 해가지고 꾀적꾀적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삿짐 그 친구 후배 불러가지고 옮겨놓고 그냥 또 그날로 내려와야 되니까 바로 내려왔는데 1월 1일 날이라고 전화가 왔는데 보니까 굉장히 좀 섭섭한 그런 마음을 갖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서울에 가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그리스도인 영화 감독으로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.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. 예. <clears throat> 나머지 소식은 교회 달력이 나왔는데 달력 나온지 모르는 사람이 있더라고요. 그렇게 광고를 해도 교회 달력이 있으니까 오늘 안 가져가면 아마 없을 것 같아요. 밑에도 있고 위에 꺼내놓은 거 있으니까 오늘 달력 여러분 필요한 만큼 다 가지고 가세요. 남아도 아무 필요가 없더라고요. 여러분 가지고 가시고 주보.